네, 손경식 한국경영자총협회 회장은 최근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을 만난 자리에서 정부가 기업의 기살리기 정책에 방점을 찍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기업들의 위기감은 심각한데요. 경총이 지난 9월 527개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94.3%가 경제가 침체 국면에 진입했다고 응답했습니다. 근로자 300명 이상인 기업은 88.9%가, 300명 미만인 기업은 95.8%가 경제 침체 국면에 동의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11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96.9로 전달보다 3.5포인트 하락했는데요. 작년 2월에 93.9 이후 21개월 만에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 소비 심리는 통계청의 가계 동향 조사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3분기 2인 이상 가구의 명목소득은 4.6% 늘었지만 부유층의 소득이 크게 증가한 데 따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위 20%인 5분위의 소득은 8.8%, 그 다음 계층인 4분위는 5.8%가 늘었지만 중간 계층인 3분위는 2.1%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하위 20%인 1분위 가구의 소득은 되레 7%나 감소했고 일자리도 16.8%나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 소비 심리가 위축되었는데 기업의 장사가 제대로 될 가능성은 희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 들어 9월 말까지 결산 상장 기업의 영업이익은 7.88% 늘었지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제외하면 9.94%가 줄었다는 통계도 있었는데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장사도 내년에는 장담을 할 수 없는 형편입니다. 세계 경제에도 비관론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OECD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 악화될 경우 오는 2021년까지 세계 GDP가 최대 0.8% 감소할 수 있다는 보고서를 내놨고, 골드만삭스는 내년 미국 경제 성장률이 1에서 2%대로 꺾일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정부는 상법을 고치고 공정거래법을 개정하고 근로시간을 단축해 기업을 옥죄고 있습니다. 김현철 경제보좌관은 세미나에서 위기라고 하면서 개혁의 싹을 미리 자르려는 사회적 분위기가 있다며 손경식 회장의 호소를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